모든 종목의 십육 강전으로 펼쳐진 쿠마모토 마스터스의 삼 일차가 종료되고 선수들은 이제 사 일차이자 팔 강전을 준비하게 되었습니다. 십일월 십사일부터 펼쳐지는 쿠마모토 마스터스의 팔 강전. 대한민국에서는 여자 단식을 제외한 모든 종목에 출전하며 경쟁을 펼쳤으나 삼 일차가 종료된 현재 남자 복식과 여자 복식에서 각 한 팀만이 살아남았는데요. 살아남은 팀은 서승재 김원호조와 김혜정 공희용조. 이들은 대한민국의 A대표팀이자 명실상부한 월드클래스의 복식조로 이번 대회 우승이 유력한 전력을 가지고 있는 팀인 만큼 사 일차까지 살아남아 우승 경쟁을 이어가고 있습니다. 이번 영상에서는 팔 강전을 앞두고 있는 복식조들의 대진과 일정 그리고 전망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여자 복식 김혜정 공희용조 살펴봅니다. 십일월 십사일 오전 열한 시 오십 분에 경기를 앞두고 있는 김혜정 공희용조. 상대는 대만의 오십오 위 복식조로 한 수 아래의 전력을 가진 팀을 만났습니다. 이번 대회 우승 후보 중 하나였던 이가라시 시다조가 십육 강전에서 기권하며 팔 강에 진출하게 된 대만의 복식조. 이번 대회 중국의 선수단이 참가하지 않으며 대만의 복식조들이 팔 강에 다수 위치해 있네요. 그 와중 우승 후보인 이와나가 나카니시, 탄티나, 후쿠시마 마스모토조 등이 팔 강에 진출하며 사 강부터 진짜 월드클래스들 간 경쟁이 예고되었습니다. 과연 김혜정 공희용조가 승리로 기세를 이어갈 수 있을지 기대가 됩니다. 다음은 남자 복식 서승재 김원호조 살펴봅니다. 전날 같은 대표팀의 진용, 나성승조를 완벽하게 제압하고 팔 강에 진출한 서승재 김원호조. 상대는 일본의 새 조합팀인데요. 일 라운드와 이 라운드에서 대만과 말레이시아의 베테랑 팀들을 꺾고 올라온 이들. 궁금해서 확인해본 결과 이들은 대표팀이기 이전에 일본 내 같은 비프로지 실업팀 소속이고 투어 레벨 대회에서는 최상의 전력을 가진 팀이기에 서승재 김원호조가 물론 두수 정도 위에 전력을 가지긴 했지만 방심하면 절대 안 될 것 같은 팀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그리고 이번 대회 현실적으로 우승의 길목에서 가장 걸림돌이 될 팀은 역시 말레이시아의 복식조가 될 텐데요. 과연 서승재 김원호조가 이번 대회를 마치고 열 번째 우승에 이를 수 있을지 이들의 경기는 십일월 십사일 오후 열두 시 사십 분에 펼쳐질 예정입니다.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